야, 이거 미사일 맞추기 개 힘들어.
아, 개까비 진짜.
어, 나 터졌어.
뭐 헬기 떴는데? 아닌가? 헬기 소리 났는데? 기분 탓인가?
어? 어? 아, 이거!
뭔 소리야 이거? <laughs> 뭔 소리냐 이거?
이게 밑으로 안 뜨는데?
제트기 타면 총 주잖아, 총알.
야, 카고밤! 카고밤!
있어?
여기 여기 여기!
나 근데 나
아, 카고밤!
야, 나 뭐, 왜 이렇게 생겼냐?
얘 착륙 안 하는데?
아, 젠장.
패션의 완성. 정장 신발에 검은 양말.
야, 저거 카고밤 우리 전투기 타가지고 떨어뜨리자 저거.
떨어뜨리 못하잖아 형.
맞아. 그거 되잖아.
아, 그렇네. 어, 뭐야 이거?
<laughs> 그렇네래. 아.
야, 근데 여기 지금 털 게 없어.
어, 있다. 야, 뭐야, 전투기 다 터졌어 이거.
제트기밖에 털 게 없는데 제트기 털어도 근데
제트기라도 털어!
손해인데? 야, 우린 지금 손해본 게 몇 갠데 지금 그거라도 털어야 돼.
그래.
내가 총으로 다 죽여줄게.
나는 탔다!
쏘지 마세요.
야, 터진 게 왜 여기 앞에
오, 야, 뭐 있어?
쏘지 마세요, 쏘지 마세요.
있어?
침착하자, 침착하자. 천천히, 천천히.
빨리, 빨리, 빨리,
침착하자. 침착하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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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잠깐만, 이거, 야, 빼, 차 빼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코로제, 코로제. 출발!
차 빼고 여차로 하자. 차가 더 낫다.
우! 이야! 됐어!
예, 죽여야겠다, 그냥.
어딘다. 제트기 정말 재밌구만.
아까 카고밤 봤는데 여기서? 카고밤. 카고밤 아니야 저거? 그냥 헬기네?
뭐, 바퀴 넣어.
바퀴들하고?
어.
바퀴 안 넣어줘?
세모. 세모 넣어, 세모.
야, 세모 아니잖아! 야! 야! 씨, 세모 아니잖아! 아, 진짜 서넹아!
야, 나도 세모 눌렀잖아.
아, 뭐야, 이거.
낙하산 있네? 쩐다. 낙하산 다 없었거든, 저번에?
야, 세모 눌렀어?
아! 세 번 눌렀잖아!
어?
나이스.
나도 세모 눌렀어.
좋아요.
아유, 안 올라가죠.
지졌다, 서넹.
아, 서넹아, 지금 하고 있잖니, 내가.
뭐라 했어?
서넹아. 서넹아, 내가 지금 하고 있잖니, 서넹아. 아이, 서넹아, 도움이 되는 게 뭐니. 아이고.
아, 개짜증나! 아, 100% 탄 건데, 아! 아, 저그 가까운 데 있었어, 아!
아, 분명 저거 서넹이 지도 낚였다?
아니야, 내가 그냥 일부러 낚은 거야.
아. 네, 자음님 8개 감사합니다.
어, 뭐야, 여기 바로 앞에 있어, 비행기.
아, 씨, 뭐야!
요 군인들 다 밑에 내려왔어.
뭐야, 이거 공짜인데? 타면 되는 거 아니야, 이거.
<laughs>
멈춰, 멈춰, 멈춰! 아! 와, 내 캐릭 지금 피범벅이야, 와.
와, 공짜다, 공짜다!
누구 터졌어? 나 봤어. <laughs> 터지는 거 나 봤어. <laughs> 삼성 오빠 탔는데 터졌어.
내가 간다. 군부대를 향해서.
아니, 이게 왜, 아, 옆으로 안 되지? 네, 수고하세요. 수고 많으십니다.
아, 아픈데.
얘 분명히 나보고 웃었다, 얘.
네, 하나님 한 개로 서포트 감사합니다.
정의는 승리한다! 정의는! 한 놈 잡았어. 한 놈 잡았어. 1kill 1death. Nice. 1kill 1death.
양띵 동생 수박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.
얘네 잡으면 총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총? 이거 정확하게 이거 한 대만 딱 한 대만 이거, 한 대만 때리면은, 아, 죄송해요.
네, 총 준다니까?
죄송하다니까, 이게. 죄송하다니까, 말을. 오케이. 2kill 2death. 2kill 2death.
우와.
또 왔어. 지원군 또 왔어. 아, 나.
절로 가야 돼. 아.
내가 여기 엄호할게, 엄호할게, 엄호할게. 이 자식아! 궁딩짱! 궁딩짱!
오빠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오빠, 나야! 나라고!
오케이, 궁딩 잡았어.
뭐라는 거야?
빨리 와! 입구! 내가 뚫어놓을게.
근데 아파, 아파, 아파. 아프다. 아프다. 아! 아이고, 아이고!
와우!
언제 올라가 보니?
도와줘?
4kill 3 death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옴므 오빠 오고 있어?
아, 나 가고 있어. 누구 때문에 개 돌아왔지?
<clears throat>
털 수 있을 텐데, 이거?
들어왔다.
와, 우리 차 있는데 군인이 다 지키고 있어, 여기. 총 있는 사람이 죽여줘야 될 것 같은데?
나 총 먹었어.
그래?
야, 타이탄이 왜 스폰이 안 되지?
예.
야, 나 들어왔다. 차 가지고 들어왔다.
나도 총 좀 먹어봅시다.
야, 내 어그로 다 끌어줄게.
아싸, 총 먹었다.
잠깐만, 잠깐만. 야차! 됐다.
야, 내 어그로 끌어줄게.
아, 왜 안 넘어가지냐?
사건으로 바꿔야겠어.
아주 그냥 좋아 죽는구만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털 수 있을 것 같아, 지금.
야, 지금 딱 좋아. 지금 들어왔다.
아, 나 안 넘어가죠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나한테 맡겨, 나한테 맡겨.
나 들어간다.
야, 누구 털었어, 누구?
아니, 안 털었는데?
난 털었어.
아하!
비행기 타고 나가는데?
나.
나 들어가는 중.
아, 바퀴, 바퀴! 바퀴 터졌다! 바퀴 터졌다! 씨! 바퀴 터졌다!
아, 뭐야, 이거.
나 태워줘!
아, 바퀴 터졌다! 아, 바퀴 터졌다!
태워줘!
기다려봐, 얘네 좀 잡고. 오라차! 됐어, 됐어. 나와, 나와, 나와. 다 뚫었어, 다 뚫었어.
절로 간다, 절로 간다.
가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, 빨리, 빨리. 서넹아, 이거, 이거, 서넹아, 이거. 이거 타, 이거 타, 이거 타, 이거 타. 이거 타, 서넹아, 이거 타라고.
알았어.
안 타니?
알았어.
안 타니?
오오오오오.
안 타지?
오.
뭐라고?
알았어.
오빠, 나는!
알았어, 알았어.
오.
오빠, 나는!
알았어! 아, 근데
옴무형.
어!
세모 누르면 어떤 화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.
이거 착륙 어떻게 해?
어떤 거?
눌러봐. 그거 바퀴 집어넣어줘. 옴므 오빠 잘못 눌렀어, 제목 그거.
아, 한번 세모 해보고 싶은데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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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오케이.
빨리!
바퀴 넣었어요.
바퀴 넣는 거 뭐야?
야, 절로 가! 절로 가!
바퀴 넣는 거, 그 왼쪽 스틱 있지?
어.
왼쪽 스틱을 아래로 누르고 세모를.
아이씨들! 아이씨들 그러지 마세요, 저한테! 아이씨들! 아이씨들! 아이씨들!
아, 막.
아이씨들! 아이씨들!
<laughs> 난리 날라.
아이씨들! 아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깜짝이야. 나 털었어, 나는.
야, 나 어그로 개쩔었다, 방금.
별 떼면 돼, 이제.
서넹아 같이 가.
알았어, 일로 와. 아, 총 또 없어. 죽으니까.
나 총 있다.
야, 개빨라, 이거.
야, 나한테 어그로 진심 나한테 다, 내가 저기도 완전 끌어놨어, 아예.
야. 야, 맵에 보이는 속도가 개빨라, 이거. 야, 도시로 왔다, 나 도시로 왔다.
야, 여기 뭐야, 여기 차 없어.
나 차 끌고 간다.
아.
일로 와, 일로. 빨리, 언제, 얼마나 걸려?
아, 오케이.
마.
뭐 했냐?
와우, 나 도시야.
아, 잘못했어.
야, 일로 와.
아, 정말 무서워.
뭐 했냐?
너무 무서워.
내가 누군 줄 알고 지금.
잘못했어.
내가 바로 아티스트
잠깐 죽이죠.
옴이야, 아티스트 옴.
님들, 오픈요.
예.
오, 이거 뭐야.
잠시만요.
엄마야.
예, 됐어요.
아, 님들,
뽀그리님 한 개로 서포트 감사합니다. 가자.
헬기 어딨어, 헬기.
됐어. 좋았어.
건방진 옴므.
가자.
헬기 쏴버릴래, 이걸로. 때리리리리리리 빠세! 아, 좋았어. 나 헬기 터뜨렸어, 방금.
야, 근데 너 착륙할 줄 모르잖아.
타!
괜찮아?
어?
착륙.
착륙 어떻게 하냐고?
멋있었어, 멋있었어.
어.
방금 멋있었지.
착륙 할 수 있어, 기다려봐. 네, 이거 착륙해야 돼, 이거?
야, 이거,
착륙해야지.
오메, 이 착륙 어떻게 해?
스무스하게.
감속하는 법 어떻게 해?
기다려봐.
한 발 남았다.
일단 별 좀 떼고.
와우, 간지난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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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옴수리요 탔나?
나 별 뗐어, 나 별 뗐다. 별.
탔다! 지금 탔다! 이륙을 준비한다!
옴수리도 출발하겠다.
이륙을 준비한다! 이륙한다!
나도 출발.
이륙한다! 했다!
와, 내가 탈라는 거 타고 갔다.
옴수리 어떻게 된다?
이륙했다!
가자 옴수리.
다시는 세모를 누르지 않겠다!
오케이, 오케이, 나 여기 착륙한다, 착륙한다.
나도
바퀴 어떻게 넣어 이거?
옴수리 착륙 방법을 모르겠다.
바퀴가 안 넣어.
아, 왼쪽 스틱을 눌러라.
나도 탄다.
왼쪽 스틱. 됐다 됐다 됐다!
나도 간다.
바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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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What the fuck?
좋아 좋아.
뭐야, 바퀴 이거 한 번 누르면 안 나오는데?
미사일을 어떻게 쏴?
그거 세모.
네모, 네모, 네모.
뒤진다 너.
네모 눌러봐, 네모.
너 뒤진다.
<laughs> 네모 누르고 세모 맞아, 진짜.
네모 누르고 세모 해봐.
어, 맞아, 그거.
뒤진다 너네.
아, 진짜 맞아, 근데.
X잖아 이씨.
<laughs>
오, 나 착륙까지 했어. 예. 나 지금 국제공항에 왔거든? 그렇지? 이거 지금 또 탈 수 있는 거야, 그러면 여기 놔두면?
오.
그러지.
옴수리 어딨나?
지금 경찰들을 따돌리고 있다.
오케이, 이따 만나자.
근데 저번에 다시 탈라니까 엔진이 안.
따돌리고 만나겠다.
이거 공중에서 한 5바퀴 도니까 땅과 하늘을 구분을 못하겠다.
지금 거의 다 마무리 짓고 가는 것 같다.
앞으로 어떻게 가요?
여기 자동차 또 없어졌어.
찾아라, 우리는 비행기가 있다.
나만 없는 건가? 이럴 수가.
어어어어어. 내가 쫄았다. 디사인드님 10개로 팽가입 감사합니다.
봐봐요. 경납고에 넣어놔야 되잖아요. 그럼 다시 쓸래.
찐졸렬님 한 개 감사합니다.
나 경납고가 없어져.
소리에 내가 쫄았다.
이거 착륙법을 모르겠다.
형 어디야? 형 날아다녀? 지금 날아다녀?
나도 지금 날고 있어.
형, 거기 기다려봐. 나 금방 갈게.
지금 군사기지에 있는 사람. 저건가? 잠깐만.
나한테 그거 해. <clears throat> 아야, 없어서 나 못 올라가.
얘지. 저기네. 야, 나 별 뗐다, 별 뗐다.
여기다 싸줘.
내가 미사일로 지원 사격해줄게.
어, 쐈지?
어, 쌌어.
오! 보인다.
락온이 안 돼.
이거 건물 안 부서지나, 이거?
아이고, 락온이 안 됐다.
아, 착륙할 뻔했는데.
어, 내 위에, 저기 있다, 저기.
지금 활강 중이다, 계속.
아이고야! 터져불었네.
형 어디야?
나 지금 떠다니고 있어, 위에.
나한테 이제 보는 중.
Got him!
하늘 높아요?
아니, 지금 낮게 활공하고 있는데. 좋았어!
나이스. 나 여기, 오, 나, 오빠 보여.
나 형이 안 보이지?
오오오 오. 뭐야?
형 어딨어?
저 뭐야? 카고밤 아니야? 맞췄다! 맞췄다! 카고밤을 맞췄다!
맞추면 어떡해. 아.
형 안 보여, 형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!
우와!
뭐야?
아! 아!
나 붙은 거 다 봤어. <laughs> 처음부터 끝까지. 나 다 봤어. 보고 싶지 않았는데 다 봤어.
형 거기 군사기지 위에서 날아다니까 폭탄 맞지?
아니, 박아서 터졌다!
아, 왜 그랬어?
객기 한번 물었다, 씨.
군사기지 위에 날아다니까 위험하지.
야, 차 들고 간다, 다시.
야, 그래도 야, 좀 오래 날았다, 나 비행.
야, 내가 여기 중에서 가장 오래 날았다.
지금 나 아직도 알고 있다.
차 있냐, 차? 오! 서넹이 올!
타라.
올.
넘어.
올. 더럽게 청.
나부터지, 나부터 넘어야지.
<laughs> 야, 살긴 해야지, 야.
먼저 먼저 넘으면은.
빨리 가봐. 야, 죽는, 야!
좀 탑시다.
오빠 무서운 줄 모르고. 오빠 무서운 줄 모르고, 이게.
내가 차가, 아.
뭐하니? 아, 착륙이, 아니,
와.
그래요.
파킹을 이렇게 해갖고 안 타지잖아.
타지는데?
타지네? 미안.
야, 혹시 비행기 또 탄 사람?
<laughs>
비행기 탄 사람 없나?
<clears throat>